암 치료의 과정에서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통증, 신체 불편감, 치료 부작용 때문에도 불면증이 자주 발생합니다 일시적인 불면 증상은 대부분 한 번씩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원인이 해결이 되어야 불면 증상도 호전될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그렇더라도 초기부터 올바른 수면 습관에 대해서 배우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불면증의 악화나 만성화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다 보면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서 자꾸 눕게 되는데, 이는 불면증을 더 악화시키게 됩니다 거동이 가능하시다면 낮에는 가급적 눕지 말고 환한 곳에서 활동하고 적당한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불면 증상은 우울증이나 불안증의 하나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흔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 무분별하게 수면제부터 사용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서울아산병원에서는 암 수면장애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으니 수면 전문가와 상의해서 불면증의 원인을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는 것이 불면증 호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